셜록 홈즈, 굳이 소개할 필요는 없겠습니다. 미스터리 장르를 이야기할 때 절대 빼놓을 수 없는 존재. 등장했을 때부터 많은 독자들이 아낌없이 바친 엄청난 사랑을 누렸으며 100여 년이 훌쩍 넘은 지금까지도 인기를 끌고 있는 창작 속 인물이죠. 심지어 작가마저도 버거워했던 존재입니다. 셜록 홈즈의 작가 아서 코난 도일이 집필을 그만둘 작정으로 셜록 홈즈를 죽였다가 겪게 된 난리는 이미 너무 유명한 이야기가 되었죠. 그리고 작가 아서 코난 도일이 세상을 떠난 지 80여 년이 지난 지금 아직도 셜록 홈즈를 주인공으로 내세운 이야기가 멈추지 않고 계속 쏟아지고 있다는 사실을 코난 도일이 봤다면 뒷목을 잡았을 겁니다. 셜록 홈즈 시리즈의 저작권이 만료되면서 2차 창작이 자유로워진 것도 있지만 그만큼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매력적인 캐릭터라는 의미가 크다는 거죠. 하지만 저작권에서 자유롭다고 해서 2차 창작이 수월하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셜록키언 또는 홈지언이라고 불리는 수많은 팬층을 거느린 시리즈인 만큼 원작의 명성을 갉아먹을 만큼 아쉬운 수준을 보여주거나 기대 이하의 재해석을 하게 된다면 바로 날카로운 비판을 받거나 외면받게 되는 일이 벌어지죠. 그만큼 손대기 만만치 않은 게 셜록 홈즈 2차 창작이라는 것인데 이걸 무려 20여 년에 걸쳐 12번이나 건드린 곳이 있습니다. 프로그웨어, 우크라이나에 있는 게임 개발사죠. 2002년부터 셜록 홈즈를 주인공으로 내세운 게임을 내놓기 시작해서 이제 벌써 12번째 작품을 내놓았습니다. 그게 바로 이번에 리뷰할 게임 셜록 홈즈 챕터 1이죠. 전작을 하나하나 언급하기는 힘드니 이번 작품의 특색만 따져본다면 두 가지로 간추릴 수 있겠습니다. 첫째, 셜록 홈즈의 과거를 다룬다는 점. 둘째, 오픈 월드를 도입했다는 점. 아서 코난 도일이 집필한 원작에서는 셜록 홈즈의 과거에 대한 디테일한 서술은 드문 편입니다. 원작 단편 시리즈 중 대부분은 홈즈가 아닌 왓슨의 시점으로 풀어가는 경우가 많은데다가 작가 입장에서도 굳이 홈즈의 과거 이야기를 시시콜콜 풀어서 신비성을 깰 이유도 없었겠죠. 하물며 어떻게 해서 셜록이 이런 몹쓸 성격을 가지게 된 것인지도 제대로 언급했을 리가 없고 셜록 홈즈의 부모님 이름도 아서 코난 도일이 직접 서술한 게 아니라 셜록키언들끼리 합의한 결과물입니다. 그렇게 이 작품 그런 여백을 잘 파고들었습니다. 셜록 홈즈의 고향을 코르도나라는 가상의 섬으로 설정하고 우리가 알고 있는 셜록 홈즈의 성격과는 다소 거리가 있을 법하지만 따지고 보면 제법 그럴싸한 젊은 시절의 셜록 홈즈를 내세워 이야기를 풀어간 것이죠. 물론 작가 당사자가 아닌 이들이 캐릭터의 과거 이야기를 창작하는 만큼 개발자는 자칫 원작을 해치는 것을 막고 원작을 존중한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적당한 장치들을 배치해두는 걸 잊지 않았습니다. 가령 코르도나에 있는 도로 이름을 모두 원작과 관련이 있는 고유인명과 지명을 차용하여 지어놓은 게 그렇습니다. 만약 개발자들이 작정하고 하나의 온전한 작품을 의도했다면 이런 팬들이 실수할 만한 이름 대신 진지 빨고 그럴싸한 거리 이름을 지어놓았겠죠. 하지만 개발자들은 2차 창작이라고 깔끔하게 선을 그어놓았습니다. 역사로 따지자면 야사가 정사처럼 취급되는 것을 막기 위해 적당한 판타지를 섞어놓은 것과 같죠. 나름 선을 지키기 위해 애를 썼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 젊은 셜록 홈즈의 사고방식을 지금 보기에는 다소 고답적인 19세기 후반의 영국인이라기보다는 현대적인 방식으로 해석해서 풀어낸 것도 그 일환이라고 볼 수 있겠죠.
고증 측면에서 보자면 말도 안 되겠지만 어쨌든 이 게임을 즐길 사람들은 21세기 사람들이기 때문에 보다 현대에 가깝게 맞춰져 있다. 그런 방법으로 2차 창작이라는 티를 많이 흘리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고 마냥 선만 그어놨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원작을 연상시킬 만한 에피소드들을 게임 속에 참 잘 섞어 넣었어요. 원작을 알고 있는 플레이어라면 담배가 몸에 해롭다면 거절하거나 바이올린을 다시 한번 배워볼까 고민하는 젊은 셜록의 모습을 보며 충분히 실수할 만합니다. 괜히 그동안 12개의 게임을 내왔던 게 아니라는 듯이 따져보면 볼수록 원작에 충실하면서도 나름 기발하게 뒤틀어낸 2차 창작입니다. 이게 이 게임 최대의 장점입니다. 개발자들부터가 셜록 홈즈에 엄청난 애정을 들이고 있다는 게 느껴져요. 19세기 말 유럽 어딘가의 모습을 그럴싸하게 구현하기 위해 모든 열정을 쏟아붓고 그 위에 그럴싸한 성격을 가진 젊은 셜록 홈즈를 얹어둔 다음 젊은 자문역을 자극할 만한 흥미로운 사건들을 던져놓았습니다. 다만 이 열정과 노력, 플레이스테이션 5에서는 다소 아쉽습니다. 게임 진행에는 무리가 가지 않아도 수시로 플레이어의 눈에 심심찮게 보이는 프레임 드랍 때문에 게임에 푹 빠지다가도 깨는 구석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프레임 드랍에도 불구하고 오픈 월드 위에서 펼쳐지는 코르도나의 전경, 그리고 셜록 홈즈라는 인물의 어리숙한 과거를 스토리와 그래픽과 세밀한 연출들로 그럴싸하게 녹여낸 세계관이 괜찮습니다. 세세하게 뜯어보면 볼수록 개발자들의 세심한 고찰이 엿보일 정도였죠. 런던 베이커가 221 B번지에 처박혀있던 셜록 홈즈를 어떻게든 원작이 없던 고향으로 끌어오기 위해 이 독한 셜록키언, 이 독한 양덕들이 온갖 머리를 짜냈다는 게 느껴집니다. 셜록 홈즈의 2차 창작으로서 보자면 이 작품은 더없이 합격입니다. 다만 이걸 게임이라는 기준으로 생각하자면 다소 아쉬운 점이 보입니다. 플레이어가 코르도나 곳곳을 돌아다니며 단서를 찾고 추리를 해나가는 과정에서 룰이 복잡하다 보니 적응해야 할 게 많아요. 게임을 시작한 후로 배워야 할 것, 적응해야 할 것이 참 많다는 거죠. 문제는 이게 게임 자체에 남다른 깊이가 있어서라기보다는 게임 구조가 미진해서 생긴 문제에 가깝습니다. 못 만든 건 아니에요. 추리를 오픈 월드 속에 녹여내기 위해 여러모로 고민을 해서 갖춘 시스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더 다듬고 발전할 필요성이 있을 뿐이죠. 플레이어가 젊은 셜록의 기분에 빠져 직접 머리를 굴려볼 수 있도록 여러 룰과 시스템을 갖춘 건 좋지만 그 방식이 아직 중구난방하다는 겁니다. 이 게임 하나의 사건을 파헤치기 위해서는 정확한 단서를 선택하고 정확한 장소로 가서 단어와 연관된 인물이나 기록 또는 정황 증거를 찾아야 합니다. 물론 아무 힌트 없이 텍스트나 그래픽으로 표현된 정황으로만 모든 추리를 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난이도를 선택했느냐에 따라 어떤 행동을 취하면 된다는 힌트를 아이콘으로서 제공하거든요.
이 아이콘이 떠있으면 알맞은 장소를 찾아야 한다. 저 아이콘이 떠있으면 주변 사람들에게 물어봐야 한다. 그 아이콘이 떠있으면 변장을 해야 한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하지만 이 힌트가 완벽하지는 않습니다. 분명 아이콘에서 알려주는 힌트대로 플레이어가 추가 장소를 얻을 수 있는 올바른 장소에 도착했는데도 거기서 집중을 한 채로 곳곳을 세심하게 둘러보지 않으면 안 된다거나 단서가 너무 구석에 숨겨져 있거나 해서 플레이어를 혼란스럽게 만드는 일이 잦아요. 물론 이것도 플레이어의 추리력을 실험하기 위한 하나의 방법일 수도 있습니다. 플레이어를 그저 게임이 시키는 대로 따라다니는 존재로 만드는 대신 계속해서 머리를 굴려가면서 단서를 찾아낼 수 있도록 만들기 위해 일부러 이렇게 짜놨다고 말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럴 의도였다면 늘 셜록 홈즈의 곁에서 따라다니는 존의 비추질은 너무나 불필요했습니다. 이 게임, 셜록 홈즈의 옆에서 많은 도움을 주는 존이 있습니다. 셜록 홈즈가 사건의 정황을 살피기 위해 깊은 생각에 빠져있을 때 직접 돌아다니며 맞는 정황을 찾아준다거나 사건 현장 여기저기에서 얼쩡거린다거나 셜록이 사건을 수사하려 할 때 나름의 제약이 담긴 도전을 걸어오기도 하죠. 문제는 이렇게 분신처럼 따라다니는 친구가 셜록이 뭔가 길거리를 다니는 사람들에게 불필요한 질문을 던진다거나 헤매고 있을 때 불평이 담긴 싫어요를 내던진다는 겁니다. 이게 셜록의 탈을 쓴 플레이어가 추리를 제대로 못하고 있을 때 경고를 주는 의미라고만 생각하면 괜찮습니다. 하지만 하필이면 복잡하기 짝이 없는 게임 시스템 속에서 마구 날려대는 이 막연하고 애매한 비추질이 오히려 플레이어의 추리를 방해한다는 거죠. 그렇지 않아도 오픈 월드라서 돌아다닐 수 있는 장소도 많고 물어볼 수 있는 상대도 많고 들고 있는 단서도 많고 조밀하게 놓여진 물건들도 많은데 플레이어가 왕창 틀린 것도 아니고 단어 선택이 살짝 어긋났거나 장소가 조금이라도 어긋났거나 단서를 물어볼 대상의 인종이나 빈부 여부가 조금이라도 미묘하거나 하면 무자비하게 싫어요를 때려대니 오히려 단서를 거의 다 찾아놓고도 틀렸구나 싶어서 되돌아서 버리거나 딴 데로 가버리는 불상사가 생깁니다. 왜 이런 문제가 생겼나? 플레이어가 시도해볼 수 있는 경우의 수도 너무 많고 플레이어가 해볼 수 있는 것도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이러니 추리가 틀렸다 싶으면 문제점을 살짝 고쳐서 다시 도전하기보다는 아예 처음부터 다시 단서를 찾아나가려 들기가 더 쉽죠. 내 추리가 얼마나 틀렸는지는 알 수 없지만 단서를 찾기 위해 주어진 건 너무 많으니까. 이런 일이 자꾸 반복이 되면 그때부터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호기심을 자극하기보다는 피곤해서 게임이 확 질립니다. 시점 한번 잘못 맞췄다거나 옷 조금 잘못 입었다는 이유로 나와야 할 힌트가 안 나오는 상황에서 존놈은 옆에서 비추질이나 날려대니 뒷박이 치기 시작하죠. 물론 이게 요령이 붙으면 나름 단서를 제공하는 패턴이나 단서를 찾아내는 방식이 읽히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사건을 풀어내기가 훨씬 수월해집니다. 익숙해지기까지가 문제라는 거예요. 익숙해지고 나면 이 게임이 무엇을 요구하고 싶어 하는지, 존이 무슨 오지랖을 떤 것인지 그때부터는 이해가 가기 시작합니다. 다만 플레이어에게 큰 진입장벽이 되어 아예 게임을 접어버릴 불상사가 존재하는 이 허들을 좀 더 다듬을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이런 아쉬운 시스템이 첫 번째 단점이고 플레이어가 알아둬야 할 단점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 게임 메인 스토리에 한정해서 일부러 미스터리의 틀을 깨버렸습니다. 셜록의 추리가 완벽한 결론을 내는 게 아니라 뭔가 모호한 방식으로 결론을 맺게 되죠. 너무 많이 말하면 스포일러가 되니 되도록 말을 아끼겠지만 일단 엔딩까지 다 보고 나면 왜 이렇게 되었는지 나름 납득은 갑니다. 이 시기에 셜록 홈즈가 너무 뛰어난 모습을 보이게 된다면 오히려 원작의 영역이 침해를 받게 되죠. 그러니 젊은 셜록 홈즈가 어떤 과정을 겪어나가면서 원작 시점의 모습이 되었는지 그럴싸한 불완전성을 드러내면서도 미스터리 장르가 가지고 있는 정형성을 탈피해보고자 하는 도전이라 생각하면 나름 납득이 가는 결말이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메인 스토리가 이래서야 오히려 완전한 미스터리의 틀을 갖춘 서브 퀘스트의 모양새가 이상해집니다. 아무래도 메인 스토리가 여러모로 실험적인 형태에 가깝다 보니 미스터리를 기대하고 온 사람들의 니즈를 충족시키려면 메인 스토리와 별개로 서브 퀘스트를 통해 제대로 된 양식의 미스터리를 보여줄 필요가 있었겠죠. 하지만 그게 오히려 메인 스토리의 끝맛을 더 이상하게 흐려버립니다. 모처럼 야심차게 던진 실험이 오히려 의도가 흔들려버렸어요. 여러모로 아쉬운 부분입니다. 뭐 결과적으로 이 게임 다소 아쉬운 부분이 있는 건 사실이지만 좋은 작품이라는 사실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아무래도 미스터리와 오픈 월드를 합친다는 큰 도전을 치렀기 때문에 부족한 부분이 보였을 뿐이지 여러모로 흥미로운 도전이고 재미있는 게임이었습니다. 게임에는 반드시 호쾌한 액션이 들어가야 한다고 생각하는 분, 완전 무결한 작품만을 추구하는 분, 고증이 조금이라도 어긋나거나 하면 온몸이 뒤틀리는 분들에게는 이 게임을 추천하기 어렵습니다. 대신 미스터리 게임을 좋아하는 분, 그리고 셜록 홈즈를 좋아하는 분, 뭔가 실험적인 방식을 좋아하는 분, 그런 게이머라면 한 번쯤 플레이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재미있는 재해석이었습니다.